이 회선을 가지고 이 4핀 릴레이를 만들어 볼 텐데요. 네, 먼저 30을 플러스에 연결해 줍니다. 그 다음에 30하고 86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30과 86을 연결을 시켜줍니다. 85는 스위치 라인이었죠. 이게 스위치가 될 겁니다. 그 후에 이 87과 이 87에는 뭐가 연결되어 있을까요? 네, 이 집게가 연결되겠죠? 네, 이렇게 연결을 해주고 이제 마이너스 단자에 마이너스 스위치를 만들 건데요. 네, 마이너스에 꽂습니다. 그리고 이 테스터기의 끝부분을 마이너스에 연결을 시켜줘요. 네, 그러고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스위치를 만들 겁니다. 네, 여기 마이너스가 흐르기 때문에 이게 스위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시킨 후에
마감이 지나고.
이 플러스와 이 마이너스가 만나면 불빛이 들어오게 될 겁니다. 만약에 들어오지 않으면 불량인 거겠죠. 네, 불빛이 들어옵니다. 네, 보이시죠? 이제 4핀 릴레이를 전구를 켜는 걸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30번은 상시 전원이기 때문에 플러스와 연결을 시켜주고요. 30번과 86번은 연결되어 있는 라인이니까 꽂아줍니다. 또 85번은 스위치로 내버려두게 되겠죠. 그 후에 이 87번을 전구에 꽂아둡니다. 왜냐하면 여기 전구가 87번 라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전구도 또 마이너스 단자에 연결되어 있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단자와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게 되고, 네, 이제 스위치 하나를 만들면 되는데 이쪽 마이너스 스위치를 만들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를 꽂아줘야겠죠. 예, 이제 플러스하고 이 마이너스가 만나면 전구가 밝게 빛나게 될 겁니다. 근데 전류가 약간 약한가 보네요. 네, 들어오신 거 확인하셨죠? 예, 됐습니다.